자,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. 얘가 가서 먹고 오겠습니다. 또 네가 와 해서 조금씩 조금씩 제거해주면서 가면 되죠. 어, 두려울 게 없다 사실 우리는. <laughs> 걔 조금 달아 씨. 오크 따위는 이젠 약해 빠졌구만. 음, 맞네. 저게 보물상자였네. 잠깐만, 얘 또 어그로 끌리는데 이거? <laughs> 돌아, 돌아와. 와, 사십삼 됐네. 홀리 꼬만도의 맛을 보여주겠다. 정권주기. <laughs> 생각보다 강한 정권 찌르기. 사십일, 삼십구. 얘는 몇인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레벨이 올라갔다. 십밖에 안 달았어? 세상에. 저것들이 날개 공격하면 엄청 많이 달더라고요. 음, 조금 빼주고. 무서우니까. 단종. 좋아, 우리가 달려들어서 저놈들부터 잡읍시다. 얘네들은 별로 안 셀 거야 아마. 이십삼. 어휴, 왜 또 딱지 이렇게 하냐. 힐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고. 힐. 그리폰부터 잡읍시다. 날개 공격하면, 깃털 공격하면 엄청 아파요. 한 방. <laughs> 강력하구만 진짜. 빠야. 오케이. <laughs> 너무나도 강력하다 진짜.
아샤. <laughs> 다음 방이요 그냥. 인열조 저게 세요. 맞아. 저 인열조가 강한 공격이야. 쌩쌩뽕한테 때려주고. 이거 삼십육. 버틸만 하네? 생각보다 버틸만 하구나. 자, 사라지시고. 이십 좀 더 나왔네? 약간 애매하긴 한데 채워줍시다. 잠깐 먹고 오고. 얘는 당연히 채워줘야죠. 안 채워줘도 되긴 하는데. 자, 그 다음 또 약해 빠진 오크를 조주러 갑시다. 아야. 음, 마력제어 부조 좋죠. 이, 이거는 이제 먹고 가는 게 당연히 맞죠. 능력치 영구정 증가 못 참거든. 아직까지는 괜찮겠지. 히라에도. 아, 한번 해주면 괜찮긴 하겠네. 진짜 세다. 바카스 미쳐버렸다. 얘가 마탱이가 같다. 너무나도 강력하다.
와, 얘는 방어력이 더 세던데? 이야, 기가 막히구만 진짜. <laughs> 모으기 한 방으로 보스도 진짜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모으기 한 다음에 빡 때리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 강력한데? 오, 왔어? 뭐야? 이게 어떻게 생긴 거야? 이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구만요. 빠야! <laughs> 또 겁나 센데. <laughs> 그냥 원펀이야. 너 흑기사인지 나발인지 기다려 임마. 알아서 죽여줄 테니까. 어? 내가 어, 알아서 죽여줄 텐데 왜 그렇게 깝치냐? 딱 기다리고 있어 임마. 어? 죽여줄 테니까. 어우, <laughs> 너무 아픈데? 뭐 쟤한테만 맞으면 살죠. 얘 때리네. 한때 잘 나갔어? 이거나 먹어라. 오, 안 죽었어. 와, <laughs> 뭐야. 그린가 보네요. 구십일. 야, 그래. <laughs> 얘로 죽여주지. 청권 지르기. <laughs> 무슨 로봇 같은데요? <laughs> 여기 보니까. 공주님 면목 없습니다. 조종당했다고 해도 공주님께 칼을 들이대다니. 말하지 말아요. 지금 치료를. 됐습니다, 공주님. 완전히 어둠의 존재가 돼버린 이 몸. 어떤 해부 마법도 듣지 않습니다. 파울. 공주님, 예전에 놀러갔던 골짜기의 오두막 기억하고 계십니까? 응, 기억해. 또 가, 다 같이 함께 가요. 기쁘군요, 공주님. 잘 들으십시오. 그 오두막에는 사리스 왕국의 중심부로 이어지는 지하 수로의 입구가 있습니다. 설마 백인의 날개로? 그렇습니다. 그곳에 모든 대답이 있겠지요. 부디 아크마르 전하를. 오라버니, 오라버니도 있는 거야. 전하는 가여운 분입니다. 세자로 태어났으면서도 그 약한 몸 때문에 실망의 시선을 계속 받으며.
파울님. 쉐이크리프 전하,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디 앞으로도 저 대신 공주님을. 네, 반드시. 오, 감사드립니다. 이것으로 아무런 미련도 없어. 파울. 어둠을 멸하는 것은 오로지 빛뿐. 당신들이라면 이 세계의 빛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부탁합니다. 추억의 길? 아, 그리워. 저 오두막이야. 저건가. 곧잘 파울이 데려와 주었어. 오라버니와 함께 왔던 적도 있었지. 헉, 이 구름다리 건너는 거야. 아론, 오줌 지리지 마. <laughs> 오줌 지리지 말라니. <laughs> 오줌 지리지 말라. 여기는 보물 없네요. 어, 뭐야. 다크나이트가 양산이 되는데요? <laughs> 뭐야, 다크나이트가 양산이 되잖아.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이게 그거냐? 일판 보스였던 놈이 잡몹으로 나오는 그런 설정이야? <laughs> 그런가 본데? 자, 녹화 좀 끊었다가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.